안녕하세요. 빨간친구입니다. 네, 십이월에도 나눠줬었는데 어, 일월 달에도 나눠주네요. 네, 십이월에 받은 사람도 가능하고 페이코 우주패스 회원이면은 네, 그냥 가서 누르기만 하면 천 원 즉시 발급이 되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해당 이벤트는 네, 일단 페이코를 실행하면은 상단에 요거를 좌우로 움직이다 보면은 네, 이벤트 메뉴가 보일 겁니다. 네, 이벤트 메뉴를 누르고 들어가면은 아래와 같은 화면이 있는데 어, 중간에 어, 보라색으로 네, 우주패스 고객이라면 천 원 즉시 지급, 네, 여기 부분을 네, 누르면 되고요. 물론 이거는 페이코와 네, 우주패스 고객이어야 되고요. 저는 십일월 달인가? 십이월 달에 끊으니까 네, 두 달짜리 무료를 줄 테니까 두 달 일단 써보고 결정하라고 네, 문자가 오더라고요. 네, 시스템이. 일단 그래서 두 달 무료에서 해놨는데, 네, 뭐 십이월에도 받았고, 네, 일월에도 준다니까 일월 삼십일일까지죠. 네, 개인정보 동의 누르고 포인트 받기 누르면은 네, 바로 천 포인트가 적립이 되고, 가끔가다 온라인 쇼핑하다 보면은 네, 페이코 머니가 소액으로 좀 필요한 경우가 있더라고요. 네, 그때 쓰면 되고요. 페이코와 우주패스 회원이어야 되니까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